안녕하세요. gluconeogenesis와 glucogenic에 대해 발표를 맡게 된 전승욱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 주제를 선정하게 된 이유는 해당 과정을 공부하면서 비가역적인 반응들이 있는데 gluconeogenesis에서 어떻게 이 비가역적인 반응들이 이루어지는지 궁금하여 이 주제를 선정하였습니다. 지금부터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하게 목차를 소개하겠습니다. Gluconeogenesis 반응은 왜 필요할까? Glucogenesis 반응, glucogenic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Glucogenesis 반응은 왜 필요할까요? 궁금하지 않나요? 저희의 뇌는 근육과 간에 저장된 모든 포도당의 절반 이상인 백이십 그램 이상의 포도당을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장시간의 식사 부재 또는 격렬한 운동으로 인해 이러한 포도당은 고갈되어집니다. 하지만 뇌는 아직 여러 작용을 조절하기 위해서 포도당을 필요로 합니다. 하지만 몸에는 포도당이 없기에 비탄수화물 전구체로부터 포도당을 새로 합성하는 gluconeogenesis 반응을 통해 포도당을 제공받고 몸의 여러 작용을 조절합니다. Gluconeogenesis 반응에 대해 설명하기 전에 당분해에서의 비가역적인 반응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위 사진을 보시게 되면 gluconeogenesis 과정의 열 개의 반응 중 일곱 개는 당분해의 반응의 역반응으로 일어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당분해의 나머지 세 개의 반응은 비가역적으로 일어나게 되는데 hexokinase에 의한 변화, 그리고 phosphofructokinase에 의한 변화, 마지막으로 pyruvate kinase에 의한 변화, 이 총 세 가지로 있습니다. 이러한 반응들은 다른 반응들에 비해 표준 자유에너지가 영보다 커 비가역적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하지만 피루브산이 포도당으로 되기 위해서는 위 효소들이 아닌 다른 효소를 사용하여 이 반응들을 우회해야 할 것입니다. 첫 번째 우회하는 과정은 피루브산이 인산에놀 피루브산으로 변화하는 것입니다. 이 반응은 두 가지 경로를 통해 일어나게 되는데 첫 번째로는 피루브산의 옥살아세트산으로의 변환입니다. 바이오틴이라는 보조효소를 필요로 하는 피루브산 카르복실화 효소가 반응을 촉진합니다. Pyruvate carboxylase의 바이오틴 라이신 잔기가 에이티피와 중탄산염을 통해 씨오투를 공급받고 이런 바이오틴 라이신 잔기가 씨오투를 피루브산에 붙여주며 피루브산이 옥살아세트산이 되도록 합니다. 다른 포도당 신생성 효소들은 세포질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만들어진 옥살아세트산은 미토콘드리아 밖으로 나가야 합니다. 미토콘드리아 막 내에는 옥살아세트산 수송기가 없기 때문에 말산으로 변화해 미토콘드리아 밖으로 나갑니다. 말산은 탈수소 효소로 인해 옥살아세트산으로 변하고 옥살아세트산은 phosphoenol pyruvate carboxykinase에 의해 이산화탄소를 방출하며 인산에놀 피루브산이 됩니다. 하지만 젖산이 전구체일 경우 위 반응식이 아닌 다른 경로를 따르게 됩니다. 위 방식, 위 반응까지는 같지만 이 반응에서는 엔에이디에이치를 이미 세포질에서 생성했기 때문에 옥살아세트산이 미토콘드리아에 있는 phosphoenol pyruvate carboxykinase에 의해 인산에놀 피루브산이 되고 미토콘드리아 밖으로 나가게 되며 첫 번째 우회 경로가 마무리됩니다.
이후 옥살아세트산은 당분해 역반응을 통해 일육 이중인산 과당이 됩니다. 이중인산 과당에서 육인산 과당으로 탈인산화는 마그네슘 의존 과당 일육 이중인산염 분해효소, 즉 에프비페이스 원에 의하여 촉진이 됩니다. 이때 효소는 에이디피의 인산기 전이가 아닌 씨 원 인산의 비가역적 가수분해를 일으켜 육인산 과당으로 만들게 됩니다. 다음은 gluconeogenesis의 마지막 반응으로 육인산 포도당으로부터 포도당을 생성하는 탈인산화 반응입니다. 세포체 막에 존재하는 육인산 포도당 인산화 효소에 의해서 매개되는 과정으로서 육인산 포도당에서 육 번 탄소에 결합한 인산기가 제거되며 포도당이 생성되는 과정을 일으킵니다. 반응도 위 반응과 같이 에이디피의 인산기 전이가 아닌 물을 이용한 인산에스터 가수분해로서 탈인산화 반응이 일어납니다. 반응을 통해 세포 내부에 생성된 포도당은 세포막에 존재하는 포도당 수송체를 통하여 세포 외부 혈중으로 방출되어 혈당을 조절하거나 포도당을 필요로 하는 조직으로 공급될 수 있습니다. Gluconeogenesis 반응은 생성되는 포도당 한 분자당 네 개의 에이티피, 두 개의 지티피, 총 여섯 개의 고에너지 인산기가 사용돼 에너지 측면에서는 비싼 값을 치르지만 그 정도로 인체에서 중요한 반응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Glucogenic 물질은 포도당을 생성하는 물질로서 피루브산뿐만 아니라 젖산이나 시트르산 회로의 탄소 중간체도 포함됩니다. 위 사진과 같이 다양한 아미노산도 분해되어 피루브산이나 옥살아세트산을 생성해 포도당을 만드는 데 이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알라닌은 알라닌 아미노기 전달 효소에 의해 피루브산으로 직접 전달됨으로써 중요한 glucogenic 물질입니다. 발음이 좋지 않아 듣기 힘드셨을 텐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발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